눌렀니? Contemporary Western athletes speaks in their own terms about time, blah blah blah. 일단 소재는 시간에 대한 무언가가 나올 건가 봐요. 그쵸? 그리고 운동선수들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contemporary는 뭐야? 지금 여기서 현대를 말하는, 지금 우리랑 동시대니까 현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동시대.
현대 서양 뭐 운동선수들은요 말한대요. 그들만의, 여기서 term은 용어겠죠.
용어.
용어 속에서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시간 땡땡땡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시간의 무언가라는 개념만 우리는 잡으면 돼요. 오케이? Tennis great Jimmy Connors. 뭐 여기서 great는 그냥 잘하는 사람 이 정도 보면 되겠지? 테니스를 아주 잘하는 지미 코너는 has described 뭐였대?
묘사했다.
묘사를 했죠. 뭐를요? Transcendental occasion. 여기서 뭐라고 나오죠?
초월적인.
아주 초월적인. 초월적인 게 무슨 말이지?
뭘 뛰어넘.
한계를 뛰어넘어.
압도적인.
그치, 뭔가 한계를 뛰어넘거나 현실에 맞지 않는 그런 개념인 거죠.
상상.
초월적인 그런 경우에 대해서 묘사를 했대요. 그래서 뭐 할 때? 그럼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건 이 사건인 거지. 왜? 이 사건이 이 초월적인 경우인데 그게 이 빈칸이랑 연관이 있겠지. 시간에 대해서 뭘 했으니까. 그의 게임이 rose.
떠오른다.
떠올랐대요. 어디까지?
어느 수준까지.
어느 수준까지 가는데, 자, 이런 수준 같은 경우도 공간적인 개념으로 봤기 때문에 관계부사의 where를 받았네요. 그쵸? 어떤 수준까지 올랐을 때냐면 he felt, 그가 느꼈던 순간이에요.
그가 느꼈다.
뭐라고 느꼈는데? Had entered, 들어갔다고. 어떤?
영역.
영역에 들어갔다고 느꼈던 그런 수준까지 그가 도달했을 때 자신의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대요. 오케이? 근데 아직 어떤 수준인지는 지금 정확하게 모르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직은 저 빈칸에 대해서 힌트를 좀 받을 수가 없었어요. At this moment.
이 순간에.
이러한 순간에서 그는 회상을 해본 거죠. 그 공이 나타났대요. 어떻게?
크게.
자, 나타난 게 아니겠지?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다. 큰 것 같았대요. As it came over. 이게 올 때 하면 되겠다.
되다.
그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as를 좀 많이 하시다 보면은 as만 딱 단독적으로 봤을 땐 해석이 힘들지. 뭐를 같이 봐야 돼? 뒤에 있는 주어 동사만 좀만 빨리 찾으면 그래도 어떤 앞문장과의 관계성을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단 말이야.
덧입에
아, 정 안 되면 그냥 as 빼. 일단 뭐뭐입니다. 뭐뭐입니다. 그냥 두 문장 따로 해석하시고 잘 어울리는 연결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하면 되겠죠. 네트에 다가올 때. 그리고 또 어떤 것 같아? Seem suspended.
떠 있는 것 같아.
Suspend.
뒤에서.
아,
네, 중단.
여기서 약간 좀 중지? 중단 느낌인데? 중단하는 것 같았대. 어디 속에서?
슬로우 모션.
무슨 말이야? 니네 이런 경험 없냐?
매트릭스.
그러니까 볼 때 느리게 오는 것처럼 보인다.
야, 축구선수 중축 출신 이런 날 없어?
골키퍼 할 때. 많죠.
컨디션 되게 좋은 날.
맞아요.
그냥 이건 진짜 딱 공, 그냥 무엇보다 빠르게 날아도 괜히 나한테 되게 늦게 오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잖아. 그치? So in this rarefied air, rarefied가 좀 어려웠었어요.
고상한.
심원하고 고상하대. 이게 무슨 말인가?
대단한.
네, 여기서 그냥 좀 깊이 있는 대단한 그런 공간, 공기 속에서 코너는 느꼈대요. 그가 가졌다고. All the time.
모든 시간.
아, 또 지랄이네 이거. 모든 시간을 가졌는데 어디 속에서?
세상.
자, 어떤 시간인지를 뒤에서 꾸며준 거죠. 세상 속에서 모든 시간인데 뭐 할 모든 시간?
결정.
결정할 모든 시간을 가졌대. 어떻게, 언제, 그리고 어디에 칠지 공을 다 할 수 있었대.
공을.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시간이?
늘어났어요.
우리는
여기 슬로우 모션에서 확실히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죠? 자, in truth.
사실.
사실, 물론 his seemingly eternity, 그의 겉보기에 영원은 lasted, 지속되는 거지.
노인.
Only a fraction, 오직 부분. of a second, 뭐의 부분만 지속된 거야?
후회.
초연.
한 1초의 부분 동안만 지속된 건데 그게 되게 길어진 느낌이다라는 거겠죠. 됐어? 1초의 순간이 영원으로 느껴졌다라는 거니까 시간은 되게 확장되게 약간 좀 추상적인 개념인데 여기서도 어쨌든 힌트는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그쵸? 오케이? 넘어간다. So basketball chatters. 이번엔 소재가 또 어떻게 됐어?
바뀌었어요.
바뀌었지?
야구.
자, 근데 이걸 눈치를 챘어야지. 맨 처음엔 테니스 얘기했는데 이제 야구 얘기를 하네요. 이것도 어쨌든 운동선수에 대한 얘기인 거지.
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테니스 쪽에서 힌트를 잡았다면 굳이 야구 얘기까지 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었겠죠. 일단 그렇게 뭔가 이게 이 정도에서 멈추는 거야. 쭉 읽다가 어? 딴 얘기로 넘어갔네? 이러면 이제 단어 빈칸 정도는 이쯤에서 멈춰서 보기를 확인해봐도 돼. 오케이? 봤더니 limit.
제한.
이것도 약간 조금 받아들이기에 다르겠지만 헷갈릴 수도 있었을 것 같아. 그치? 시간의 한계. 그 다음 waste. 낭비. 낭비는 아니죠. pressure.
압박.
압박. expansion.
확장.
확장. 다섯 번째 management.
관리.
관리. 그건 뭡니까?
4번.
4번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치? 자, 그러고 만약에 정말 실전이었다면은 나머지에서도 이렇게 시간이 확장된 걸 얘기하는 건가?
네.
하고 이거는 검토용으로 볼 수도 되겠죠.
아하.
오케이? 그렇게 문제 푸는 거야. 단어 빈칸 같은 경우는 농구에 대한 잡담. 아, 농구랜다. 농구 맞지?
농구 맞아요.
농구.
응, 농구에 대한 잡담이 또한 is laced with. 단어 외웠니 이거?
레이스.
뭐
뭐 어이없어. 그냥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다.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레이스랑 똑같은 거지? Mystical sounding reference. 뭐래? 뭐와 함께?
미
미스테리한, 이렇게 신비한 게 들리는 언급. 이게 뭔데? Getting into zone. 어떤 영역에 들어간다라는 또 용어래요. 그치? 근데 어떤 영역이냐면 시간이
멈춰.
정지.
서 있는, 여전히 시간이 계속 딱 서 있는 거야. 뚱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이것도 역시 여기서 조금 간접적으로 힌트를 줬죠? 그치? 문제 풀고 나면 내가 뭐 하라 했어?
요약.
어디가 답의 힌트였는지를 꼭 점검하라니까, 빈칸을 얘들아. 그래서 플레이어는, 선수들은 묘사했대요. Unexplainable.
설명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경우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묘사를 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뭐 할 때? 모든 선수가, 그들 주변에 있는 모든 선수가 seem to move. 움직이는 것 같았대요. 어떻게?
느리
During these moments.
이런 상황 동안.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은 보도했죠. 감정을. 뭐 할 수 있는 감정? Being able to. 할 수 있다는 감정이지. 움직일 수 있대. 주변을, 사이를, 그리고 뚫고. 누구를?
장
그들의 적들을. 어떻게?
의지로.
의지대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감정을 느꼈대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멈췄다라는 건 시간이 확장한 거죠. 시간이라는 한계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따지면 확장이 맞는 거겠지. 그치? 됐나요? 이렇게 해서 7번 끝내도 될 것 같습니다.